이거 찾았어.
뭐?
이거. 이거도 찾았어. 아, 이거도 찾았지? 어딨니? 어딨니? 찾았다. 나와라. 언니기야. 응. 그래도
응?
여기는 많아. 귀엽다. 에, 여기는 엘사 나올 거야. 어? 안 나오, 나왔다.
비다, 재밌어?
응. 그래서 두꺼비집 만들어.
비다 일어나봐, 잠깐만.
어? 아니, 안 한대?
<laughs> 비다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보자. Oh my God.
안 한대?
어, 맞아, 안나야. Oh my God. <laughs> 재밌었다는 증거네.
아, 응.
맞아?
누구 친구?
응, 증거, 증거, evidence. 재밌었지?
응.
응. 와, 좋다.
어, 나도 좋다.
<laughs> 사랑해.
사랑해.
I love you.
아, I love you. 아.